듣고 보고 이해해라.
네.
그런 뜻이라고 봐야죠. 네.
근데 이해를 하고 싶어도 그 초보 때는 저 말이 무슨 말인지를 잘 못 알아듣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나중에서 아, 그때 그 말이 이 말이었구나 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빨라봐야 1년.
네, 맞아요.
네, 한 1년 막 공만 쫓아다니다 보면 이제 그 다음에 아, 이게 그런 얘기였었구나 하고 이해를 하죠.
<laughs> 네. 맞아요. 네.
네네.
하지만 우리 김학서 프로의 이 명쾌한 레슨을 들으시면 좀 더 편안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SBS 골프 아카데미. 자, 오늘 어떤 레슨입니까?
네, 이제 클럽 헤드에 물론 이게 숙제죠.
네.
네, 그래서 조금 요런 것을 조금 응용을 하고 연습을 하게 되면은 이 속도가 좀 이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거든요.
네.
네, 그런 거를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역시 스윙 스피드를 잘 맞추고 빨리 할 수 있으면 거리를 증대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운동선수에서의 유망주는요, 결국 속도예요. 예, 골프뿐만이 아니고 어떤 운동이든지 속도가 있어야 그게 그 선수가 유망주거든요.
네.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사실 속도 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니까요. 기본 자세 잡기도 쉽지는 않은데.
네. 네.
<laughs> 자, 오늘 스윙 스피드 올리는 방법 지금부터 김학서 함께 하시죠.
우리 일반적으로 이제 이 스피드에 대한 거, 이 헤드 속도가 어떻게 하면 나느냐는 얘기를요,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건 무슨 말씀이냐면은 헤드 스피드가 있어야만이 장타를 치는 겁니다. 여기서 짧은 스윙이 되죠. 작은 거든 여기서요. 작은 스윙이든 큰 스윙이든 여기에서 헤드 스피드가 없다면 이게 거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양팔이 어떻게 내 몸에 붙느냐. 여기서 백스윙 올려서 떨어지면 이거 속도가 떨어지는 겁니다. 최대한 몸으로 가져와야 되는데 이때 몸이 어떻게 움직여주느냐. 여기서 팔이 몸에 올 때, 이쪽 오른쪽 팔이 몸에 올 때, 가까이 올 때 나는 그러면 이 몸을 어떤 자세를 하고 있었느냐. 그냥 있었느냐, 이렇게 가지고 올 때. 아니면 팔이 몸에 붙으려고 그러는 순간에 내가 이 전체 몸이 왼쪽으로 옮겼느냐. 이거 옮겼느냐 안 옮겼느냐 차에서 속도가 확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건 무슨 얘기냐면 그런 말씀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자, 헤드 속도가 나려면 콕이 풀리지 마라, 콕이 풀리지 마라, 이제 그런 말씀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자, 백스윙 올려서 풀리면 벌써 속도는 떨어지는 거예요. 안 풀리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몸쪽으로 가져와야지 안 풀리는 거거든요. 여기서 오른팔이 몸에서 떨어지는 거는 속도가 죽으면서 콕이 풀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가져오는 요게 속도를 내기 위해서 몸에 가져오는 요것이 중요한데, 자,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거냐? 백스윙에서 왼팔은 갈라고 그러지 않고 오른팔은 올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서 왼팔이 먼저 당겨버리면 오른팔은 펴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콕이 풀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드레스에서 자, 오른팔을 가지고 몸에 최대한 빨리 가지고 들어오는데, 이때 왼팔이 리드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팔이 리드를 하는 거죠. 그럼 왼팔을 잡으면 뭘 하는 거냐? 그립을 헤드 무게의 그립을 그립의 헤드 무게의 힘을 잡아주고 오른팔이 몸쪽으로 가지고 들어오는 겁니다. 바짝. 그러면 이제 속도가 나는 거죠. 요때 이제 곁들여서 해줄 게 뭐냐면은, 자, 내 몸은 어떤 동작을 해줄 거냐? 위치에서 바로 골반이 회전을 할 거냐? 아니면 밀려갈 거냐? 밀려가면서 회전할 거냐? 아니면 요 자리에서 바로 회전할 거냐? 그러면 요건 두 가지 다 응용을 해도 되는 거거든요. 이 속도를 내기 위해선. 자, 그건 무슨 얘기냐면 어디에 있어서 밀려간다는 거는 많이 붙을 수가 있고요. 또 어디에 있어서 회전한다는 거는 속도가 좀 더 빨라지죠. 회전을 해주니까 몸이요. 밀려가는 거와 회전하는 거는 속도가 붙는 거거든요. 밀려갈 때 오른팔이 몸에 붙을 수 있기 때문에 회전이 되는 거고요. 또 내려올 때 다운스윙 때 몸이 회전하니까 또 속도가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죠. 요게 이제 조건이 뭐냐면 스탠스입니다. 이것을 지나치게 이렇게 넓게 하게 되면은 상체만 힘이 가는 거거든요, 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속도가 또 나질 않죠. 또 지나치게 또 스탠스를 좁히면, 여기서 지나치게 또 스탠스를 좁히게 되면은 또 균형 잡기가 어려워요. 여기 몸에다가 요걸 팔을 가지고 들어올 때 요때 균형 잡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헤드 스피드가 안 난다, 속도가 안 난다 할 때는 최대한 오른팔을 몸에다 가지고 오는데, 이것을 정리해 드리면, 자, 몸에 가져올 때 같이 밀려갈 거냐, 아니면 회전할 거냐. 자, 그러면 회전이라는 거 오른쪽이 와주는 거고요. 밀려간다는 건 왼쪽이 리드하는 거거든요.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도 된다는 거예요. 여기 요때 꼭 지켜야 될 게, 자, 스탠스 넓이를 내가 어떤 넓이를 했느냐. 내가 마음껏 이 오른팔이 몸에 오게끔 할 수 있는 스탠스를 취해줬느냐, 아니면 여기서 자, 오른팔이 몸쪽으로 들고 오는데, 가지고 들어오는데, 자, 이 오른팔이 가지고 들어올 때 이제 주의점은 뭐냐면 팔꿈치가 올 거냐, 여기서 팔꿈치가 올 거냐, 아니면 이 손 자체를 가져오냐, 이런 요것도 이런 차이가 있으니까 여기서 자, top에서 팔꿈치 가져오는 거죠. 몸쪽으로 바짝이요. 가지고 들어와서 회전하면서 때릴 거냐, 이렇게. 아니면 자, 왼쪽을 리드해서 밀어줄 거냐. 자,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속도를 내려면 오른발이 최대한 몸쪽에 붙어라. 그래야만 속도를 아주 헤드 속도를 빠르게 낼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프로님, 그 오른팔을 빨리 붙이면 속도가 난다는 말은 이해가 가는데요.
네.
지금 두 가지를 말씀하셨잖아요. 밀어서 도는 것과 그 바로 제자리에서 도는 그 차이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게 밀어서 도는 게 더 속도가 나는 사람도 있을 것 같고 바로 그 자리에서 도는 게 훨씬 현명한 방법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는지를 꼭 집어서 <laughs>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그게 이제 무슨 말씀이냐면, 자요.
네.
왼쪽으로 밀어가면서 붙인다는 건 체중 이동이 된 거거든요. 여기서 회전한다는 건 체중 이동이 안 되는데, 쉽게 얘기해서 백스윙을 해서 이렇게 잘 나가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밀려가는 분. 이게 뭐라 그럴까, 회전하는 것보다는 내미는 분이 있거든요. 자, 요런 분은 여기서 바로 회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붙이면서 회전을 해줘야 스피드가 붙는 거고요. 반대로 요 위치에서 또 너무 이렇게 빠진다 그렇게 몸이 이렇게 빠지는 분이 있어요. 이게 또 이런 분 경우에 속도가 날 것 같지만 또 엎어치기만 하거든요.
그렇죠. 예.
자, 요 경우에 밀려가는 거죠, 몸이요. 밀어가면서 몸을 붙여주게 되면 이 속도가 탁 붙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형태의 이 스피드를 내기 위한 뭐 별게 다 있지만 문제는 뭐냐면, 자, 백스윙에서의 콕이 안 풀려야 되는 거예요. 자, 콕이 만들어진 상태라서 내려와 줘야 되거든요. 이 내려와 줘야 된다는 게 뭐냐면 몸에 붙는 거예요. 팔이 펴져 가지고 속도가 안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몸에 붙여주는데 이때 팔꿈치를 이용하는 거죠, 몸에다. 그때 붙여주면서 몸이 리드를 할 거냐, 회전할 거냐. 자, 회전해주는 분은 잘 나가는 분 때는 회전을 해주는 거고, 몸이 안 나가면서 회전하는 분은 몸을 내밀어 주면서 붙이는 거고, 요렇게 해주면 정말로 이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이게. 헤드 속도가.
그러니까 결국 자기 스윙 분석을 한 다음에 그 자리에서 돌릴 건지 아니면 나가서 돌릴 건지를 결정하라는 말씀인데, 그럼 근데 지난번에 말씀해 주신 기본편에서는 일단 여기에 벽을 만든 다음에 돌리는 게 정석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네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돌리라는 건 지금 응용하라는 말씀이신가요?
결국은 뭐냐, 스피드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좀 타고나야 되는 거예요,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근데 내가 기본을 지키고 아무리 해도 속도가 안 난다 그러면 결국 응용을 좀 해주라는 거죠. 지금 저 설명드린 대로, 자, 나는 여기서 이렇게 체중 이동이 되기 전에 회전한다. 그럼 밀어주면서 오른팔을 가지고 돌아라. 결국은 오른팔이 몸에 붙어야 속도가 나는 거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오른팔이 몸에 붙는다는 건 콩이 풀리질 않아요. 왜? 여기 와서 콕이 안 풀려야지 때릴 수가 있거든요, 이거요. 그래야 속도가 탁 붙는 겁니다. 그래야 몸하고 같이 치는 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나가는 분이라면 회전을 해줘서 붙이고, 또 회전하는 분이라면 나가면서 붙여주라는 거죠, 오른팔이요. 그러면은 굉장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스윙 스피드와 관련돼서 궁금한 게 저 진짜 많은데요, 프로님.
네. 네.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거든요, 지금까지. 다른 프로들도 이쪽 구간, 그러니까 다운스윙에서 이쪽 구간이 오른쪽 구간보다는 임팩트 이후에 릴리즈 팔로우까지의 속도가 빨라야 스윙 스피드 전체 속도가 빨라진다.
네.
그래서 여기서 소리 나라는 연습을 많이 하라고 그러시잖아요.
네, 네.
여기서 소리를 나게 하려면 이 오른팔 이렇게 붙이는 거 왜 어떤 연습을 해야 이쪽 구간에서 소리가 빠르게 많이 날까요?
그러니까 이제 마치고 나서 임팩트 후에 이제 말씀이시거든요.
예.
자, 볼을 맞히는 hitting은 여기지만 여기서 hitting한 것처럼 해라 그런 얘기거든요.
네.
결국은 여기서야 hitting을 주려면 오른팔이 최대한 몸에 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조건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소리 나게 하려고 그러지 말고 오른팔이 몸에 들어오게끔 만들라는 거죠. 그래야 여기에 힘이 생긴다 이거죠. 이 마치고 난 다음에. 그래야 속도가 딱 붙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여기 사실이요. 이 스피드 내려면 여러 형태의 이 레슨 방법이 있어요. 그러나 정말로 내가 속도를 정말 안 나는 분이라면은 백스윙에서 볼이 내려올 때 오른팔을 최대한 가지고 들어오는데 이때 조건이 뭐냐면 왼팔이 밀려가지 말고 서로 이렇게 쪼인다는 느낌. 양팔을 쪼여주면서 풀어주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굉장한 힘이 생기죠. 속도가요. 그러니까 요거는 내가 둔한 사람이라도 요 운동만 해주면 이 클럽 헤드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큰 스윙을 갖지 않아도 풀 스윙을 하지 않아도 요 상태에서만 여기서만 이렇게 딱 붙어서 그래서 서로가 이렇게 양팔이 모아지면서 몸에 붙으면서 이렇게 딱 펴주면 이 속도가 엄청나요. 뭐 파워도 커지고요. 그건 뭐 김학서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오른팔만 몸에 붙여준다 그러면 그 속도는 굉장합니다. 그때 이제 조건이 뭐냐면 스탠스를 내가 잘 이렇게 중심을 잘 잡을 수 있고 힘을 쓸 수 있는 스탠스 서라. 너무 넓지 않고 너무 좁지 않고 야 힘을 딱 쓸 수 있는 스탠스를 서서 오른팔을 자꾸 가지고 들어와 버릇하면 그러면 이게 클럽 헤드 속도는 해결이 됩니다.
네.
네.
잠시 후에 초, 중, 고급 할 때 좀 더 자세한 얘기를 해주시겠지만 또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네.
작년에 프로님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여성 골퍼의 경우는 여기를 너무 붙이려고 하지 말아라. 그냥 여기서 같이 휘둘러라.
네.
붙이려고 하면 안 된다. 그러면 그 레슨은 지금과 같은 경우 어떻게 다시 설명을 해주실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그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레슨이라는 게 참 묘하죠, 그러니까요. 여기서 백스윙 올려서 붙이지 말라는 건 뭐냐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이게 높아집니다, 백스윙이. 높으니까 이걸 또 붙이려니까 콕 찍고 말거든요. 예, 그걸 찍는 거를 방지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의식하지 말라는 거죠. 어차피 여기 와서 이렇게 늘라고 자꾸 만들어주면 자꾸 찍게 되니까 그냥 휘둘러라 이제 그런 얘기죠, 팔을. 이거는 뭐냐면 그 스윙에 의해서 움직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은 뭐냐면 이거 스피드를 내야 된다. 여기서 오른팔을 몸에다 붙이는 거.
오른팔을 넣는 거하고 또 달라요. 예, 그렇잖아요?
그게 포인트네요.
그렇죠. 여기서 가깝게 가져오는 거하고 이렇게요.
예. 예.
넣는 거하고 또 달라요.
아.
예, 그러니까 최대한으로 오른팔을 몸통에 가져오라는 거죠. 가깝게 가져와서 뻗어줘라. 그러면 이게 딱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져오는 거하고 이렇게 넣어주는 거하고 또 달라요.
프로님, 그 부분을 조금만 더 설명해 주세요.
네.
그게 지금 저한테는 탁 와닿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런 거죠.
늦는 게 아니다.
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여성분들 뭐 다 그렇진 않아요. 또 괜히 또 오해하실 줄 모르니까 백스윙 전체적으로 이렇게 높아요. 높으면서 붙이니까 이렇게 갖다 붙인단 말이에요. 오른팔을 몸에 이렇게요. 그러니까 콕 찍고 힘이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팔을 휘둘러 줘라. 오른팔을 뻗어줘라. 익스텐션을 해줘라. 이런 설명을 드리는 거죠. 그러나 지금 이 헤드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모든 팔을 몸에 가까이 가져와라. 뛰지 말고. 뛰면은 속도가 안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팔을 가져오라는 것이지 이걸 집어 넣어라 이런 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팔을 갖다가 쭉 가져와서 쳐줘야 이게 스피드가 난다.
아, 예, 예.
예, 그런 설명이 되는 겁니다.
집어넣는 게 아니라 가까이 붙는다는 느낌이다.
그렇죠. 몸에 가까이 가져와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확 와닿았어요.
네. 네.
그 외에도 프로님, 오른팔을 이렇게 가까이 붙이는 거 외에도 어떻게 스윙 스피드를 늘리는 방법을 저희가 다른 방법을 하나 더 추천해 주신다면 어떤 게 또 있을까요?
네. 제일 좋은 게 그거예요. 뭐냐면은 이제 연습인데, 이게 연습 방법인데, 예, 제가 그런 얘기도 많이 말씀드렸어요.
예.
이 헤드가 없는 샤프트가 있어요. 헤드가 없는 샤프트를 가지고 이것도 스탠스와 관계가 되는 겁니다. 우선 이 팔의 움직임을 빨리 해준다. 이 팔의 움직임이 빠르다는 건 헤드가 없다는 건 가벼우니까 몸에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럼 이 뒤에 있는데 이걸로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어디요?
예. 네.
그렇죠. 이제 여기 그거 스윙하고 좀 그런데 요게 이제 요렇게 요게 좀 더 강해야 돼. 이렇게 너무너무 낮춰서 예, 낮춰거리니까 조금 그러면 이제 요거 가지고 한다면, 자, 그게 이제 헤드가 없다.
<laughs> 너무 낭창거리는군요. 예. 예.
좀 딱딱한 샤프트를 가지고요. 그거를 윙윙 소리가 나게, 이게 반대로 잡으면 이제 이런 형태가 되지. 이렇게 소리가 나게, 이렇게 소리가 나게, 이런 소리가 나게 자꾸 해주면 이게 몸에서 떨어져가면 이 소리가 안 나요.
아.
근데 이거 몸에다 붙이면서 하면 딱 강하게 소리가 나거든요. 이렇게 이게 결국 몸에 가져오라는 거죠, 팔을요. 그래야 그 연습이 되면서 그런 헤드 속도가 나는 거거든요. 강하게 나는 거거든요. 자, 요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고, 문제는 더 거기서 세밀하게 한다면은 상태에서 오른쪽이 잡아주는 상태가 돼서는 속도가 안 나요. 여기가 잡아주는 상태가 돼서는. 그러니까 오른쪽에 다 쫓아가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야 속도가 나는 거거든요. 이게 쫓아가 있고 오른쪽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제가 이렇게 좀 어떤 그 모션을 보여드릴 때 맞고 나서 오른쪽에 다 쫓아가게끔 그러한 스윙을 해줘야 됩니다.
아.
네.
같이 가줘야 이게 속도가 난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 중에 또 하나 와닿는 게 물론 싱글분들은 안 그러시지만 이제 골프를 처음 접한 분이나 한 2, 3년까지는요. 요 구간에서는 속도 내야지. 여기서는 속도가 많이 나는데 정작 요 임팩 구간에 가서는 속도가 주는 경우, 그러니까 아까 흔히 말씀 이렇게 찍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네. 네.
저도 가끔 그런 샷이 나오는데요.
네.
그것도 이거 붙이는 걸로, 아니 붙이는 게 아니라 가까이 하는 걸로 해결이 됩니까?
그렇죠. 그게 이제 해결이 된다기보다도요.
예. 예.
임팩트에서 스피드가 나는 거는 오른팔이 여기서 와서 오른팔이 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행을 여기서 할 거냐, 여기서 할 거냐, 여기서 할 거냐거든요. 자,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볼을 맞을 때 요 맞는 요 순간을 여기다 놓고 맞힐 거냐, 여기다 놓고 맞힐 거냐, 요 앞에다 놓고 맞힐 거냐. 자, 그게 무슨 어떤 거의 역할이냐면은 오른팔의 역할이거든요. 자, 요 삼각 유지한 거 내려와서 풀어주는 요 역할이거든요. 크게 보여준다면 여기서 가서 이렇게 딱 펴지는 이 역할이거든요. 이게 펴지는 게 언제 펴질 거냐. 자, 최대한 몸에 붙어 와서 펴질 거냐. 여기서 최대한 몸에 가져와서 여기서 펴질 거냐. 아니면 왜 그런 말씀 많이 하죠. 저 일반적으로 아마추어분들이 top에서부터 이렇게 휘둘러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 약하거든요.
풀어져서.
볼 맞는 게 out-in이 되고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져와서 오른팔이 펼 때 이거를 이때 언제 펴줄 거냐. 그러면은 그런 패턴이 고쳐지죠. 네.
결국 이 스윙 스피드가 빠르다는 것은 지금 말씀하신 어떤 타이밍, 여러 가지 그 조건들이 하나로 만들어져서 이렇게 확 하고 힘이 나는 거군요.
그렇죠. 물론 이제 타이밍도 중요하고 리듬도 중요한데 오른쪽에 몸에 오느냐.
예. 네.
예, 그러니까 우리 저 선수들 이렇게 그림을 보게 되면요.
예.
이 몸에 떨어서 만드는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요 일단 다운스윙 시작할 때 보면 몸에 전체적으로 와야 되거든요.
네.
예, 그래야 이 헤드 무게가 생기는 거예요. 저 속도가.
예. 예.
네, 그래야 또 헤드 무게를 치게 되는 거고. 네.
속이 시원한데요, 선생님.
아, 그러세요?
<laughs>